안녕하세요. 티쿤 글로벌의 김종박입니다. 해외 직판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 벌고 싶으세요? 그러면 온라인으로 하세요. 그리고 한국에 팔지 말고 일본에 파세요. 그 방법을 알려주는 설명회가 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네 시에 충무로에서 설명회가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참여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분에게는 온라인으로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해 두었습니다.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시대가 다 바뀌었잖아요. 국내에서도 오프라인은 저물었습니다. 다 온라인으로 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쿠팡에서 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사고 다 합니다. 재래시장은 이미 여섯 시면 문을 닫습니다. 온라인에서 사면 되는데 뭐 하려고 밥 먹, 밥 먹을 시간에 재래시장 가겠어요? 다 그렇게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파시고요. 제발 국내에서 같은 업종 사람들하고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명함 스티커 파는 분들이 만 명이에요. 그 만 명끼리 싸우고 있는 거죠. 온라인으로 택배 박스 파는 분들이 삼백 명이 넘더라고요. 그것도 싸우고 있는 거고요. 여성 의류 패션점만 팔천이백 개입니다. 또 국내에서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명함 파는 분들, 택배 박스 파는 분들, 전부 다 뭐 여성 의류 파는 분들 전부 다른 나라에 팔지는 않습니다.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죠. 사람들 많이 다니는 뒷동산 산길에 무슨 산삼이 나겠어요. 산삼을 만나려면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깊은 산에 가야 됩니다. 근데 좀 비유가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깊은 산에 들어가려면 힘들잖아요. 근데 해외 직판은 국내 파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돈도 덜 듭니다. 그러니까 부디 해외로 나가시기를 권해드리고 그 쉽고, 어, 쉬운 일을 좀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천 년, 이천이 년에 신불이었는데 지금은 참 이런 얘기하면 민망하지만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할걸요? 해외 직판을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국내라면 진짜 물건을 팔 자신이 없습니다.
해외 직판하면 돈 벌기 정말 쉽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안 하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택배 박스를 가지고 일본에 진출하지 않습니다. 못합니다. 다른 사람은 명함 스티커 현수막을 일본에 팔 생각도 못합니다. 하지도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여성 의류 가지고 일본에 나가서 팔 생각을 꿈도 못 꾼다는 거죠. 그런데 경쟁력이 있는 거면 일본에 나가면 무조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라 나가시라는 거예요. 정말 돈 벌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오는 사람이 없잖아요. 한국에서 제가 명함 스티커, 현수막, 공기간판, 택배 박스, 용기 팔아서 이제 큰 돈을 벌었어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도 하는 사람이 없어요. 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대로 알아서 살라고 하시고, 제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은 서둘러서 일본 직판 시작하십시오. 일단 선점하면 매출은 계속 늘어납니다. 끝도 없이 늘어납니다. 인구가 많을 뿐 아니라 일단 선점하고 나면 추가 아이템을 계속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용기를 팔고 있으면은 중국 용기 갖다 팔 수 있습니다. 일회용기 갖다 팔 수 있습니다. 주방 용기 갖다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방 용품도 갖다 팔 수 있습니다. 포장재도 갖다 팔 수 있습니다. 공기간판이 랭킹 일 위면 에드네온, 네온 사인 공기간판도 팔 수 있고요. 뭐 A 간판, 간판 종류는 또 다 갖다 팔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아이템으로 또 넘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일 위를 하면 정말 떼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매출은 계속 늘어납니다. 또 유행을 안 탑니다. 유행 안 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정말 온라인 해외 판매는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께서 일할 수 있는 때까지는 일할 수 있다는 거죠. 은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행을 안 타고 잘 팔, 뭐 경쟁자가 없고 이런 사업을 하시라는 거죠. 그게 온라인 해외 직판입니다. 근데 해외 직판은 지금 다른 나라는 하기 힘듭니다. 배송망을 짜거나 그 다음에 정부 규제, 그 나라 정부 규제를 피하거나, 제일 큰 문제가 배송망이 안 짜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일본 하시고, 또 특별한 상품들은 중국, 이까지만 해도 인구가 십육억입니다.
여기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여유가 되면 미국 갈 생각하지 말고 인도네시아, 인도, 베트남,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이런 데로 가셔요. 정말 제가 장담하지만 최상위 일 퍼센트가 될 겁니다. 저는 일본의 명함 스티커를 팔아 천만 불 수출의 탑을 탔습니다. 여러분, 명함 스티커 팔아서 천만 불 수출의 탑 타는 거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지만 해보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 경쟁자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공기간판 용기점은 현재 일본에서 랭킹 일 위입니다. 없어요. 여기다가 또 새 상품들 추가하면 됩니다. 티쿤을 이용해서 올해 삼억 엔 이상점, 그러니까 지금 백 엔 구백사십 원이죠. 그럼 구백오십 원 치고 한 이십칠, 팔억 파는 회사가 하나 생겼고, 그 다음에 이, 삼억 엔점은 세 개, 일억 엔 이상점 구억 원이죠. 구억 원 이상점 네 개가 됩니다. 그거 계속 늘어나요. 그래서 이런 눈으로 볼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낸 방법으로 일본에 진출하라는 거죠. 이게 티쿤을 통해서 일본에 진출한 사이트들 리스트예요. 여러분께서 지금, 음, 이 동영상 밑에 걸어놓은 게시물을, 어, 보면은 이, 이 점이 열릴 거예요. 그 티쿤 인터넷 홈페이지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실적도 알려드려요. 거짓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티쿤식 방식으로 나가세요. 아마존, 이베이, 알리바바, 라쿠텐 입점으로는 안 됩니다. 저희도 해봤어요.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티쿤이 얘기하는 현지화 자사몰 방식으로 나가서 성공한 회사들이 훨씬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는 다 설명해 드려요. 백 퍼센트 설명해 드립니다. 야, 강의팔이 하는 거 아니냐 그러지만 이거 강의료 달랑 만 원 받습니다. 이게 무슨 장사가 되겠어요. 그 돈도 안 받으니까 사-, 참여하는 사람들이 그냥 애정을 가지고 집중해서 안 듣기 때문에 그냥 만 원 받는 거지, 그거 강의팔이가 되겠냐고요. 강의팔이 안 합니다. 그럴 시간도 없어요.
티쿤은 공기간판 용기만 팔아서도 먹고 살고, 또 몇 년 전에 백오십억 되는 인쇄물 사이트 판 거로도 다 먹고 삽니다. 근데 이제 티쿤이 자기가 계속 확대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재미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해외 직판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적어도 일본 땅이라도 우리 앞마당으로 만들자는 거죠. 정말 신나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꿈이 있는 거죠. 일본을 우리 앞마당으로 한번 만들어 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 진출하는 거를 적극 도와드리고 또, 어, 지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뭘 지원하는지도 다 설명해 와서 한번 들으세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네 시입니다. 충무로에서 연매출 십억 원 이상점 여덟 개를 만든 현지화 자사몰 해외 직판 설명회를 엽니다. 해외 직판 안 하더라도 티쿤이 말씀드리는 인터넷 쇼핑몰 운영 요령 듣는 거, 듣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티쿤만큼 설명할 수 있는 회사가 실제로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도움이 되니까 오셔서 들으시기 바랍니다.